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여수의 민주당 소속 두 국회의원들이 최근 지역의 현안마다 의견을 달리하면서 불협화음을 내고 있습니다. 두 국회의원들의 이 같은 첨예한 갈등이 시의회로 옮겨 붙으면서 의회까지 양분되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역사회 내에서 의견 차이를 좁히지 못한 채 공전하고 있는 여수시 공공의료시설 확충 방안. 여수시갑 주철현, 을 김회재 의원은 각자의 방식만을 고집하며 지역 내에서 지리한 여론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최근 지역 내 피로감이 커지면서 시민사회가 나서 토론을 통한 교차점을 찾아보려고도 했지만 첨예한 신경전만 반복되다 결국 무산됐습니다. 이 두 국회의원들은 그동안 다른 현안을 두고도 사사건건 충돌해오고 있습니다. 여수 세계박람회장 사후 활용 방안, 여수시청사 통합, 여수 현충탑 건립 등 현안마다 방법론을 달리하며 대립각을 세워왔습니다. 더 큰 문제는 두 국회의원들의 소모적 신경전이 각 지역구 시의원들에게까지 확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난 226회 여수시의회 1차 본회의에서는 순천대 의대 설립을 촉구하는 결의안 채택에 반대하며 여수시 갑지역구에 포함된 시의원들이 본회의장을 집단 퇴장하는 보기 드문 상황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여수시의회 원내대표를 두고도 한 행사장에서 갑을지역 민주당 당적의 시의원들 간 갈등이 표면화하기도 했습니다. 국회의원들의 갈등이 결국 여수시 의회로까지 확장하면서 사사건건 소모적인 갑을 대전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수시의회 의원들 역시 두 국회의원들의 신경전에 극심한 피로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주요 의제 처리에서도 각과 우리 그 입장이 서로 달라서 애매하고 난해한데 그것이 과연 우리 시에 무슨 도움이 될 것인지, 지역 지방자치는 지역 의원들이 결정해야 되는에도 불구하고 현재 국회의원들의 눈치를 보고 있는 현 실정이어서 절대 바람직한 지방정치는 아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차라리 내년 총선에서 여수시 선거구 국회의원 의석수가 한 석으로 줄어드는 것이 나을 수 있다는 푸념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시민들은 차라리 그냥 한석으로 가자. 두석 가서 얻는 효과나 그리고 한석으로 얻는 효과나 오히려 한석이 더 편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두 국회의원들의 어떤 정책 사안을 놓고 갈등하는 구조는 개선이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여수시 갑을 지역구 국회의원들 간 정책 셈법이 더해진 갈등 프레임에 지방의회마저 갇힌 채 출구를 찾지 못하면서 지역사회 내 피로감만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
여순사건 희생자 결정 절차를 간소화하는 내용의 특별법 개정안이 국회 상임위원회 전체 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개정안에는 일기 진실화해위원회에서 여순사건 희생자로 인정받았거나 여순사건위원회가 작성한 진상조사 보고서에 희생자로 등록된 경우에는 신고서 제출이나 사실조사 등의 절차를 거치지 않고 여순사건위원회가 직권으로 희생자 결정을 할 수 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법안을 대표 발의한 소병철 의원 측은 해당 개정안이 이르면 오늘 열리는 본회의에 상정되거나 늦어도 다음 달까지는 국회 본회의를 통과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순천시가 정원박람회 이후의 경제 구상을 위해 특화산업 육성을 골자로 하는 5대 산업 핵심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순천시는 민선 8기 출범 이후 공무원과 전문가, 시민들이 협업해 5대 핵심 전략으로 우주산업과 바이오, 디지털, ESG 경영, 웰니스 산업을 선정했으며 이미 이들 관련 기업 5곳으로부터 8천억 원에 이르는 투자 유치를 이끌어냈다고 밝혔습니다. 순천시는 특히 차별화된 생태정원이라는 도시 브랜드를 기반으로 관련 기업을 적극 유치해 청년 자립도시, 수도권 대응 지방도시라는 남해안 초광역 시대를 열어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른바 검수완박 정국에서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한 민형배 의원이 총선을 1년 앞두고 복당했습니다. 탈당의 정당성을 놓고 아직도 갑론을박이 이어지는 가운데 이루어진 복당인데다 내년 광주 광산을 공천 문제와도 직결돼 있어서 지역 정가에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주현정 기자입니다.
나중에 조금 더 두고 봐야겠지만 저는 지금 충분히 반영된 상태로 이 여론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광주 광산 을을 지역구로 하는 무소속 민형배 의원이 탈당한 지 1년 만에 더불어민주당에 전격 복당했습니다. 박홍근 민주당 원내대표는 최고위원회의에서 유례없는 집권 세력의 몽리에 불가피한 탈당이었고 대의적 결단이었다며 복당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손바닥 뒤집듯 합의를 뒤집는 유례없는 집권 세력의 몽리에 불가피하게 민 의원은 자신의 소신에 따라 탈당이라는 대의적 결단으로 입법에 동참했던 일이었습니다. 이제는 국민과 당원께 양해를 구하고 민 의원을 복당시키는 것이 책임지는 자세라고 판단합니다.
탈당한 지 1년이 지난 민형배 의원은 민주당 당규에 따라 개인 자격으로 복당을 신청할 수 있게 됐지만 이번 복당은 민주당의 요청이라는 모양새를 갖췄습니다. 당의 요구로 복당을 하게 되는 경우 스스로 복당을 신청할 때 받게 되는 공천 경선 과정에서의 10% 감산을 피해갈 수 있습니다. 친 이재명계인 민형배 의원의 탈당에 그동안 일종의 정치적 부채의식을 느껴온 박홍근 원내대표가 자신의 원내대표 임기 만료를 앞두고 복당을 결정했고 이재명 대표가 이를 최종 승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민형배 의원은 당의 결정을 존중하고 지역민에게는 송구하다며 총선 승리에 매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말 의도치 않게 길을 돌아가다 보니까 소란스러웠습니다. 당이 추구하던 검찰 정상화에는 앞으로도 더 매진할 거고요. 민주당이 광주 시민의 뜻을 잘 받들 수 있도록 앞장서겠습니다.
민 의원의 복귀를 바라보는 지역의 시선은 복잡다단합니다. 민주당 일부 지지자들은 검수완박이라는 대의를 지킨 만큼 복당은 시기의 문제였다며 환영하기도 했지만 민 의원 지역구 출마에 뜻을 두고 있는 후보나 지지자들에게는 현역 의원의 귀환이 달갑지만은 않습니다. 국민의힘은 사과나 반성도 없는 뻔뻔한 귀가로 민주당의 추악한 민낯을 여실히 보여줬다고 비난했습니다. 민형배 의원은 지난해 4월 국회가 검찰 수사권 축소법, 이른바 검수완박법 처리를 한 과정에서 국회 법사위 안건조정위원회에 무소속으로 참여하기 위해 민주당을 탈당했었습니다. MBC 뉴스 주현정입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 소비자 심리지수가 두 달 연속 반등세를 보였습니다. 한국은행 지역본부에 따르면 지난달 광주 전남 소비자들의 소비자 심리지수는 전달보다 4.3포인트가 오른 89.9를 기록해 3월과 4월 연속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이 같은 수치는 93.1을 기록한 지난해 6월 이후 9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이지만 여전히 기준치인 100을 밑돌고 있습니다. 지자체에서는 매년 간판을 가린다는 민원 등을 이유로 도로 위 가로수에 가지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간혹 윗부분을 전부 잘라내서 마치 닭발이나 전봇대를 떠올리게 할 정도로 무리하게 이루어지기도 하는데요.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유민호 기자입니다.
광양 서천 도로를 따라 느티나무가 쭉 늘어서 있습니다. 지난달 시청에서 나와 가지치기를 해놓은 건데 나무 수십 그루 윗부분이 댕강 잘려나갔습니다. 마치 닭발을 연상케 하는 모습입니다. 나무가 전선에 걸린다거나 상가 간판을 가린다는 민원 때문에 매년 가지치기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깔끔하다는 목소리도 있지만 시민들 반응은 대개 부정적입니다.
너무 위에가 너무 많이 잘려가지고 좀 보기는 안 좋은 느낌.
봄철 되면 너무 가로수를 싹둑싹둑 잘라버리는 경향이 없잖아 있어서.
문제는 간판이나 전신주에 영향을 주지 않는 나무도 잘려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순천의 한 아파트에서도 닭발 모양의 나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너무 아쉽게 <laughs> 좀 아깝게 잘라놨어요. 분위기도 전처럼 너무 삭막하고.
무리한 가지치기는 나무에 치명적입니다. 절단한 부분이 병해충에 노출돼 썩기 쉽고 수명까지 단축시킵니다.
가로수는 도시의 어떤 생태축 또 비오톱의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작은 곤충이나 조류들이 잠시 쉬어가고 먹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이 필요한데.
환경부가 전국에서 벌어지는 관행을 뿌리 뽑기 위해 나뭇잎이 달린 가지 4분의 1 이상을 자르지 말라고 최근 개선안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권고이지 지켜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행정 편의와 생태 환경이란 가치가 충돌하자 지자체 고민도 커졌습니다.
잘 크는 나무는 이제 시외로 좀 이렇게 가로수를 좀 이제 옮겨서 심고, 시내권은 이제 시민분들이 흡족해하는 좀 적게 자라면서 또 가로수 미관도 어느 정도 충족시켜주고.
전문가들은 도시 가로수를 건강하게 유지 관리하기 위해서 실태조사를 우선 실시하고 지자체 실정에 맞는 조례 등을 만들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MBC 뉴스 유민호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2023 주소체계 고도화 및 주소기반 혁신산업 창출 공모사업에 전라남도의 주소기반 자율주행차 주차 시범사업이 선정됐습니다. 이번 시범사업은 야외와 지하를 연결하고 자율주행차가 주차까지 완료하도록 실증하는 사업입니다. 전라남도는 주행과 주차기술 프로토타입을 개발한 뒤 연말에 실제 실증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혹시 공유냉장고라고 들어보셨나요? 누구든지 간단한 음식이나 먹을거리를 채워 넣을 수 있고 또 음식을 가져갈 수도 있는 이른바 나눔 냉장고를 말합니다. 최근 이 공유냉장고의 설치가 늘고 있다는데요. 최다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냉장고로 한 주민이 박스를 들고 다가갑니다. 박스 안에 들어있는 것은 미역국과 멸치볶음. 집에서 가져온 음식들을 차곡차곡 냉장고에 정성스럽게 집어넣습니다. 주민들이 음식을 채워넣고 나누는 공유 냉장고로 최근 목포 공유 냉장고 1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없어지면 즐거운 거잖아요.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은 새벽에 일어나서 세 가지 음식을 해가지고 <laughs> 나와봤습니다.
잠시 뒤 또 다른 주민도 미숫가루를 공유 냉장고에 넣고 발걸음을 옮깁니다.
참 고맙고요. 또 어떻게 보면은 서로가 나눔에 대해서 정다움을 느끼고 그렇습니다.
시민들의 나눔과 후원으로 공유 냉장고에는 항상 음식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이웃과 나누고 싶은 음식을 이렇게 자유롭게 놓으면 누구든 눈치 볼 필요 없이 가져가면 됩니다. 공유 냉장고가 설치된 직후에는 어색해서인지 음식을 가져가는 사람이 적었지만 최근에는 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에 지금 사진을 찍어서 확인을 하거든요. 어제와 다른 음식이 들어와 있고 어제 있었던 것들이 또 사라지고.
공유냉장고가 설치된 곳은 현재 전남에만 4-5곳, 전국적으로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서로 나누는 게 좋잖아요. 제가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런 자리가 있으니까 너무 행복해요.
이웃들과 작지만 소중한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공유냉장고는 연중 무휴 24시간 운영된다고 합니다. MBC 뉴스 최다운입니다.
고흥군이 산악인 엄홍길 씨를 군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고흥군은 지난 1월부터 가수 나광진, 조항조, 진성 씨 등을 고흥군 홍보대사로 위촉한 데 이어 어제 산악인 엄홍길 씨에 대한 홍보대사 위촉식과 함께 고향사랑 기부금 기탁식을 가졌습니다. 고흥군은 고흥과의 소중한 인연에 감사한다며 홍보대사로서 고향사랑 기부제에 대한 홍보에도 적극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작은 학교 통폐합의 기준인 학생 수 30명을 10명 이하로 낮췄습니다. 학교 통폐합은 전교생 10명 이하 학교를 대상으로 초등학교의 경우 1개 면에 1개 학교, 1개 섬에 1개 학교로 조정됩니다. 전남교육청은 22개 지역별로 적정규모 학교 육성추진위원회를 구성해 지역별 여건과 특성을 고려한 자체 추진 계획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여수산단의 에너지 자급을 위한 인프라가 새롭게 구축됩니다. 여수시는 산업통상자원부 주관 산업단지 에너지 자급자족 인프라 구축 공모에 여수산단이 최종 선정됨에 따라 올해부터 3년 동안 여수산단 내에 사업비 400억여 원을 투입해 태양광 및 수전해, 그린수소 생산시설 구축 등 친환경 에너지 기반 저탄소 인프라를 구축할 방침입니다. 시는 이번 사업을 통해 석유화학 중심의 여수산단의 친환경 에너지 전환과 에너지 효율 향상으로 글로벌 환경 규제에 대응하고 기업 경쟁력을 확보해 새로운 신성장 동력이 마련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고흥군이 최근 발생한 농작물 이상 저온 피해를 정밀 조사해 피해 복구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고흥군은 이달 초 이상 저온으로 농작물 피해를 입은 농가에 대해 다음 달 12일까지 피해 신고를 받아 현장 조사를 진행하고 피해가 확인되면 농어업 재해 대책 규정에 따라 복구 계획을 수립해 복구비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고흥군은 최근 3년간 이상 기변으로 이상저온 피해가 지속되고 있다며 올해 가뭄과 냉해 등 자연재해 예방을 위한 사업비로 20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여수의 거리 문화공연인 여수 밤바다 낭만버스킹이 다시 시작됩니다. 여수시는 오는 28일부터 10월 21일까지 매주 금, 토요일 저녁 7시부터 9시 사이에 종포 해양공원과 낭만포차 등 일원에서 댄스와 밴드, 마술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이 이루어진다고 밝혔습니다.